야, 뭐야.
미안하다.
버전
아니, 한 판 이겼는데 왜
어, 있다 있다 있다.
버전 2가
끝판왕 나오냐?
어이구.
에? 아이, 다른 파티네 이것도.
어째서 눈물이?
어, 어벤져스?
<laughs> 어째서 눈물이.
어째서 눈물이.
아, 영원 폭광로 드릴게요.
스나 몇 개야?
겜 육극계 하기.
저 파동이 형.
늘 보던 사람들이구만 이거.
아, 에쿠파동 족같다.
에파. 사원고.
오케이.
스나가 느리더라고 여기가.
외부로 쭉 돌아요.
이응. 입이 레이더 지켜버렸음 죄송.
헐.
헐.
중길 둘. 내가 이거 잡았어.
존나 아프고.
오른쪽 스나 왼쪽 파동. 방벽 치면 살린다. 방벽 없냐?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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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돌았어.
방벽이 없.
저기 살렸네.
아예 쭉 뒤로 돌았다. 살았어.
오, 카라스
개딸피, 개딸피.
이거 살리고 가. 아, 이거 살릴 수 있나? 못 살릴 것 같은데? 아이고.
살려, 살려.
오.
우리 뒤에 있어요. 이거 시체 있어요, 저쪽에.
한,
12스캔 은신.
아.
아. 보여주나?
아,
표를?
째아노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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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우리가 진 걸걸?
아, 아,
아.
어.
당했다.
까비. 진짜 아깝다.
까비.
당했다.
수비라 졌다. 공격이라 졌다.
한남이라 졌다.
한치. 사원 간 거 아니야?
사원.
왼쪽 왼쪽.
어, 중통 둘, 중둘, 중둘.
중.
나 에코 찍혔어요. 빠지는 중.
아니, 이게 말이 돼?
방벽 치고 있어.
어, 살렸어.
아, 뛰었어.
존나 아프고.
컷.
피 없어.
두명 컷 안 되냐?
은신 샷건이야, 거기.
쉣. 야, 너무 들어갔다 이거 내가.
아,
아, 이카루스 팔아 오늘?
네, 8알.
네.
스나 들어야 되는
아, 어이?
<laughs>
한 번 더 주고 볼래요?
내려와요. 혹시 안다. 맞죠?
셀커. 나 살탄. 사원에 하나 더 있어. 설대, 앉아있다. 살짝.
나 그거야. 표식이야.
개피, 개피.
아, 아하.
나도 표식이야. 어?
내려와요.
컷. 설할게요, 이거.
어. 나 끝에서 볼래. 스나야.
쓰나, 쓰나, 쓰나. 아이고. 에코 터졌어. 차패, 차패. 왼쪽 푸시.
왼쪽 조심. 야, 카르스 좀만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?
카라스 바로 건너편. 푸시한다.
아, 나 못 빼, 나 못 빼.
카르스 옆으로.
왼쪽, 왼쪽, 왼쪽. 와, 들어왔어.
앞에 한 명.
아니, 이거 왜 안 나가냐, 총이.
어. 오.
어.
보여주나? 보여주나?
상대편은 한 명 남았군.
와우!
오호.
이겨버렸지.
와우.
폭탄이 터졌다. 압승이었어.
이게 믹스네?
흔들리지 마.
어, 개똥.
저 뇌관을 지켜라.
열고, 열고 쓰나. 아, 미친.
트루?
아,
머리 안 보였는데. 트로나 터진 것 같아.
와.
터진 것 같아. 망했어 그러면.
적군이 뇌관을 설치해 대체 적이 폭탄을 터뜨렸다.
사냥당하겠네.
아이, 폭 날라갔네 씨.
방패.
은둔자도 날먹이라고? 은둔자 날먹 인정.
방패하고 스펙 찼어요.
뇌관을 터뜨리도록. 다른 건 아무래도 좋아.
시간 뽑여야 될 것 같은데? 저 사원 바깥쪽 가. 사원 보고 있어요. 나 쭉 볼게.
예. 중동 조심. 트루 사이트. 중동 트루 사이트. <laughs>
아, 오차야?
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.
어우야.
왜 지금?
쉣.
저쪽에게 전부 당했군.
호스트 여행을 떠났는데?
다시 한번 싸우도록. 폭탄을 지키고 상대편을 쓰러뜨리도록.
저 스펙 90%.
나 스펙온. 핑 보고 가.
열고 안 보이고. 다 사원이고.
P1 나 아파.
나 돈 줘.
적군이 뇌관을 설치해 대체.
<laughs>
스펙 간다, 저.
아, 풀렸다.
싸울 사람이 자네 혼자 남았다.
다
힘내도록.
안 쓰는 게 낫겠죠?
살렸다.
안 쓰는 게 낫겠죠?
네, 안 쓰는 게 나아요.
억압 생각도 안 하고 있었어. 오른쪽 위에.
이미 무력화되었.
헤행.
당했다.
적들의 매치 포인트로군. 소용이 없다는 걸 보여줘.
춘복에 카운터 맞을 것 같은데.
와.
와노 트루 사이트다.
그래.
뭐야?
예.
아니, 급스님 외국인이야? 아니, 저 쿠키님?
아,
<laughs> 아쉽는데?
뾰로롱 뾰로롱.
자네 팀은 전원 쓰러졌어.
샷발 해봐야죠 이거는.
이번 싸움은 끝이야.
딸피잖아. 이카루스 없잖아.
<laughs>
아, 진짜. 킹받네?
개발련론.
킹 받네. <laughs>